안녕하세요, 아드덕입니다. 오늘은 슈펙스비앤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주식이 지금 기본적인 분석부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주식은 시가총액이 600억이에요. 지금 600억. 그리고 화장품 유통이랑 바이오 사업에 진출을 했습니다. 바이오 신약 개발. 시총이 600억인데 바이오 신약 개발에 지금 진출을 했어요. 그래서 주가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6,000원, 5,000원, 6,000원 하던 주식이 600원까지, 자, 1,000원에서 6,000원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 물량을 정리하고 흔들면서 개미들한테 떠넘기고, 그 다음에 개미들 설거지 쫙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매집을 했죠. 흔들면서 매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신약 개발 한다고 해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올랐어요. 일단은 요 주식의 매력 포인트는 일단은 잡주예요. 잡주. 잡주인데 이런 잡주가 또 급등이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거죠. 일단 바닥권이니까 자, 600원이 최저점이었고 거의 여기가 매집한다니까 자, 900원 이때 매집했어요. 이때 900원대, 800원, 900원대 매집했습니다. 800원, 900원대 매집했는데 지금 1000원이에요. 1000원. 1000원이기 때문에 이 주식 괜찮다. 주가가 바닥입니다. 이 650원은 일시적으로 잠깐 내려간 거지 실질적으로 바닥은 여기라고 볼 수 있어요. 여기. 이런데 900원, 900원대, 800원대, 900원대 여기가 바닥입니다. 요거는 일시적으로 뺀 거죠. 뺀 거. 종가는 836원이잖아요. 종가는 763원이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800원, 900원에 매집을 한 겁니다. 지금 1000원이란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신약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. 시총이 600억인데. 자, 얘네가 그러면 무슨 생각으로 했을까, 이걸? 뭔가 주가를 띄우기 위한 하나의 바이오 신약 개발은 하나의 수단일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하나의 수단입니다. 수단.
그래서 주가를 끌어올릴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과거를 봐도 570원이 일시적으로 온 게 있었는데 그때도 한 600원, 700원대였고, 자, 과거를 쭉 봐도 거의 지금이면 최저가입니다. 1000원 정도면 거의 최저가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무슨 이벤트가 없는 게 아니라 신약 개발을 바이오 쪽으로 지금 회사가 방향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름도 변경했어요. 뭐 원래 옛날 이름은 뭐 아무튼 옛날 이름은 뭐 있는데 아무튼 슈펙스비앤피로 바꿨어요. 바이오를 하면서 바꿨기 때문에 이 주식이 주가가 바닥에 있고 재료가 좋습니다. 재료가 신약 개발. 시총도 600억 밖에 안 하고 그게 매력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래서 기술적인 걸 보면은 자, 1차 상승이 나온 다음에 눌림목을 주고 또 2차 상승이 나온 듯 하면서 나오지 못하면서 쌍봉을 찍었어요. 그죠? 그래서 요 주식은, 이런 주식은요. 자, 여기를 지지해주고 돌아 나갈 겁니다. 여기를 지지하고 돌아 나가면은 요번엔 진짜 가요. 요번엔 진짜 갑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돌아 나가주기만 하면은 요거는 진짜 가는 거예요. 가격대도 부담이 없고 재료가 좋습니다. 그 시총도 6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 여기 주가가 바닥이잖아요. 지금. 바닥에서 지금 바이오를 한다고 터뜨렸어. 그래서 이런 주식은 어떻게 가냐면은 쌍봉을 찍잖아요. 쌍봉을 올리는 척 하면서 이제 또 눌림목을 준단 말이에요. 그럼 요번에 또 올리는 척 하는데 또 못 올려. 그 다음에 진짜 갑니다. 진짜. 이런 주식 특징이 그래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얼마입니까? 1,400원, 1,400원, 1,300원대 고점이. 그러면 1,000원에서 1,300원을 줘서 30%가 올랐단 말이에요.
그리고 내리면은 개미들이 이런 생각을 해. 아, 30%를 내려버리네? 열받잖아요. 그럼 다음에 올리면은 다음에 또 30% 줘요. 또 주면 여기서 다 팔아버려. 자, 한번 올렸죠? 그리고 내려버리면 열받는단 말이에요. 30% 내리면. 그리고 다시 30%를 줘. 그러면 애들이 여기서 다 팔아버려. 본전을 주면 다 팔아버려. 그 다음에 내리죠? 내리면은 아싸 잘 팔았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너 다시 꼬라박을 줄 알았다. 30% 나는 수익 땄다. 이렇게 개미들은 엄청 좋아합니다. 근데 이번에는 진짜 올립니다. 진짜. 그래서 여기서도 또 안 파는 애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봐봐요. 자, 두 번을 이렇게 주면은, 이렇게 두 번을 주면은 거의 다 팔아요. 여기서 흔들어 버리면 다 팔아. 그래도 안 판 애가 있었잖아요. 그래도 안 판 애는 두 번을 지금 못 팔았단 말이야. 아, 1,300원, 1,400원에 팔아야 되는데 첫 번째 못 팔았지. 또 팔아야 되는데 또 못 팔았어. 이렇게 두 번 흔들면 거의 다 털리는데 세 번째 또 1,300원 주잖아요. 그러면 다 팔아요, 진짜. 세 번째 주면. 그러고 나서 끌어올리는 거예요. 개미들은 여기서 다 털어버리는 거예요. 마지막까지 세 번째. 이 세 번째 올릴 때 다 팔아버립니다. 왜냐면 두 번 속았거든. 두 번 속았잖아요, 지금. 두 번 속아서 세 번째 올리면은 다 팔아요. 근데 그때는 또 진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있는 겁니다. 그럴 확률이. 그래서 여기를 지켜주고, 잘 들어요. 여기를 지켜주고 이제 올라가잖아요. 올라가면은 1,300원에 팔면 안 돼. 여기서 팔지 마세요. 계속 보유. 보유하면 쭉 갑니다. 이거는. 그러면은 2,000원이 이제 걸리는 거예요. 2,000원에서. 2,000원에 걸리고 3,000원 정도에 걸리네 또. 2,000원하고 3,000원에서 걸리고 그러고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요번에 가면은 2,000원까지는 갑니다. 그래서 요 주식을 잘 보세요. 요 주식을 잘 보세요. 바닥권에서 지금 바이오를 한다고 신약 개발을 한다고 지금 나왔거든. 그 신약 개발이 뭐고 아니고 그런 거 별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어차피 뉴스로 끌어올리고 뉴스로 끌어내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. 근데 지금 세력들이 지금 작업에 들어온 게 보여요. 세력들 작업이 딱 들어왔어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끌어올릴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베팅을 해야 돼요. 이런 주식은 베팅이에요, 베팅. 이런 주식 돈 먹고 돈 먹기입니다. 이건 돈 넣고 돈 먹기예요. 근데 보셨지만 아시겠지만 개미 손절 구간도 아니고, 자, 바닥권입니다. 바닥권이고 고점도 아니에요. 근데 거기서 바이오를 터뜨렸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한번 조금 어느 정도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. 여러분들이 뭐 한 10%에서 20% 비중을 그 정도만 갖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100% 넣지 말고 10%에서 20% 정도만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감사 보고서가 제출이 됐어요. 이런 주식은 또 감사 보고서가 중요하거든. 감사 보고서 적정 나왔습니다. 적정. 감사 보고서 적정 나왔기 때문에 일단 내년 3월달까지는 별 걱정이 없어요. 이런 거는. 그리고 적자가 2년 연속 적자인데 코스닥이라서 2년 적자 적자인데 4년까지는 괜찮아요. 4년까지. 2년까지 적자예요, 지금. 근데 4년은 괜찮아요. 바이오 하니까 적자가 계속 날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주 1, 2년은 괜찮다. 일단 내년 3월달까지는 괜찮다. 올해는 괜찮다. 올해는. 그래서 올해 뭔가 이런 주식이 느낌이 갈 것 같은데요. 느낌이 갈 것 같아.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를 좀 찾아보세요. 뉴스 찾아보시면은 얘가 그러면 원래 뉴스 같은 것도 별로 안 보고 그냥 주식해요. 주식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그냥 대충 딱 보면은 좀 어느 정도는 갈 건지 아닐 건지 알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거 뭐야, 무슨 뭐 요즘 뭐 암세포가 어떻게 돼가지고 뭐 어떻게 돼가지고 막 그런 기전 같은 것도 막 설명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그 필요 없어요, 그런 거. 동양 네트워크 보셨죠? 동양 네트워크.
항암제 1억 기술 수출했는데, 이 항암제입니다. 암입니다. 암. 1억 기술 수출했는데 주가 그렇게 되잖아요. 그 기전을 다 알면 뭐해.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데. 기전 같은 건 별 필요 없어. 대충 뭐뭐뭐 한다, 이런 회사만 뭐가 한다, 이런 것만 알면 되지. 얘는 화일약품하고 과립세포군 촉진인자 공동개발을 뭐 그런 걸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항암 화학요법 환자, 뭐 골수이식 환자 감염 예방을 위해서 반드시 복용해야 하는 그 약이 있어요. 그게 이제 호중구 감소증 항암 치료 과정에서 백혈구가 파괴되는 질환인데, 그거를 치료하는 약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신약 개발이라든지 그런 걸 하는 게 약이 몇 개 있어요, 얘가. 그다음에 화장품 유통도 하고 있고. 그래서 보니까 얘 화장품도 한 개, 옛날에 화장품 좀 날아갔었잖아요. 그래갖고 저기 세력할 때 화장품 좀 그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. 면세점. 우리 그거 뭐야, 사드 터지기 전에는 화장품주 대박이었거든. 그러니까 얘가 뭔가 뭐 화장품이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슈를 일으켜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고, 이런 것도 뭐 찾아보진 않았는데 이런 것도 뭐 화장품이나 그런 거로 끌어올렸겠죠. 2014년도니까 사드 하기 전이니까. 그리고 내려온 거 아니야, 사드 때문에. 찾아보진 않았어요. 그랬을 것 같아. 화장품 같은 거를 끌어올려가지고 사드 때문에 내려온 거지 뭐. 그러고 나서 다시 바이오 해가지고 또 끌어올릴 거 아니야. 그런 거예요, 그냥. 제가 주식하는 스타일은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기 때문에, 신약 개발 쪽에 지금 항암제에 필요한 그런 약을 지금 백혈구 파괴를 막는 신약을 만드는데 지금, 그래서 요게 지금 상한가도 두 번 나오고 눌림목 나오고 또 뭐 상한가 비슷하게 나오고 뭐 또 눌림목 주고 막 그랬거든요. 거래량도 보이시죠? 지금 거래량 밑에 막대 그래프. 자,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거의 없었는데 여기서 좀 있었어요. 여기서도 신약 그거 했었어요. 진출한다고 이제 바이오 랠리 진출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 뺀 거고, 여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바이오가 시작되는 거죠. 여기는 이제 한다고 했었고, 그래서 여기서 또 한다고 한 다음에 뺐잖아요. 빼고 나서 이제 진짜 진짜 시작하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위치가 나쁘지 않어요. 아까 얘기했지만 위치가 나쁘지 않고 시총도 600억밖에 안 되고 재료도 좋고, 아직 뭐 재료가 소멸된 건 아니니까 신약 개발을 지금 계속 이제 할 거니까.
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뉴스 좀 찾아보세요. 뉴스. 일단은 위치는 좋아요. 시청도 좋고. 뉴스 같은 것도 좀 찾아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다른 동영상도 좀 보시고 그런 공부를 좀 하고 하셔야 돼요. 주식할 때. 그냥 무작정 남이 사란다고 사지 말고 이것저것 좀 찾아보고 뉴스도 찾아보고 동영상도 몇 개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주식을 해야지. 최소한의 예의입니다. 그건. 주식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. 아무것도 모르는데 주식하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래서 요 주식은 제가 추천을 드렸고, 여기 이제 11탄입니다. 11탄. 11탄 맞나? 내가 찍었는지도 몰라. 11탄 맞겠지. 11탄인가? 12탄인가? 아, 요즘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하루에 막 3개씩 4개씩 찍으니까 나도. 자, 그러면은 몇 탄이냐 너가? 11탄 맞네요. 11탄. 11탄입니다. 얘가 11탄. 제가 1탄부터 10탄까지 찍어놨어요. 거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괜찮은 거 있으면은 들어가셔도 되고 안 들어가셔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동양네트웍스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분들 다 마음이에요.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알아서 대응하시고 하셔야 돼요. 일단 좋기를 보는 종목인데 실시간으로 단타 치실 분들은 단타 치시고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지 제가 일일이 다 찾아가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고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대략적인 그냥 방송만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다 단타를 치든 중장기로 가져가든 뭐 스윙을 치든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러기 공부를 해야 돼요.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시고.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실전 긴급 추천주입니다. 실전 긴급 추천주니까 거기서 제가 추천드린 것 중에서 골라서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들어가시면 되고, 나머지 뭐 종목들은 제가 그냥 보유하신 분들 방송하는 거예요. 제발 신규로 들어가지 마세요. 신규로 들어가면 잘못하면 물립니다. 본인들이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일단은 그것들은 이제 보유하신 분들 위주로 방송을 하는 거고, 신규는 긴급 추천주 그거 보시면 되고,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거기서 고르시고, 실시간 재테크는 보유하신 분들인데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세요. 나 원망하지 말고. 근데 나중에 들어가신 분들은 들어가시고. 근데 현대바이오는 들어가면 안 돼요. 다른 건 모르겠는데 현대바이오는 들어가지 마세요. <laughs> 다른 거는 뭐 들어가도 말도 뭐 큰 그게 없는데 현대바이오는 좀 2단, 2차 상승까지 났기 때문에 그거 좀 위험합니다. 3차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있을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건데, 만약에 2차 상승까지 났는데 가서 꼬라박아 버리면은 고점에서 물리잖아요. 골치 아파요. 그러니까 바닥인지 아닌지 좀 보고 들어가시면 돼요. 제발. 아, 그리고 나중, 아, 뭐 내가 <clears throat> 뭐냐면은, 아니 뭐 내가 추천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주식을 샀는지 안 샀는지 난 모르잖아요. 근데 와가지고 내가 추천한 것처럼 해가지고 막 나한테 뭐라 그러는 사람도 있는데, 아, 그 전에 보유했던 사람일 수도 있는 거고, 모르는 건데. 그리고 내 가격이 얼마에 들어가는지도 모르는 거고, 내가 실시간 방송한 것도 아니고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. 방송을 물론 참고 삼아서. 그래서 이 영상만 보지 말고 여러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에 맞게. 그래서 제가 불특정 다수, 초수, 중수, 고수 막 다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막 가격대도 다 틀리고. 그래서 제가 애로사항이 많아요. 주식 방송을 하는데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참고를 하셔서 대응을 잘 하시고, 제 말이 정답이면은 제가 뭐 100억, 100만 장자 됐겠지. 그죠? 근데 어느 정도는 맞춰요. 100%라고 얘기는 못 하겠는데 어느 정도는 맞춥니다. 제가 어느 정도는 맞히니까 100%는 아니에요. 100%는 아닌데 어느 정도는 맞춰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돈은 벌었고. 아, 잠깐만, 또 생각나는 게 있는데 진짜 웃기더라. 댓글에 이러는 거야. 아유, 집도 좁고 전형적인 개미네 막 이러면서 뭐 이렇게 좀 비아냥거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 근데 제가 집이 좁지 않습니다. 좁지 않아요. 제가 49평에 살고 있어요. 49평. 49평에 살고 있고, 저 1억이 넘는 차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49평에 살고 있습니다.
그 증권맨 이러더라. 나 증권맨 뭐 10년 차인데 집도 좁고 전형적인 개미고 뭐 돈도 못 버는 게 무슨 방송하냐고 막 이렇게 댓글 다신 분이 있어요. 근데 시세물 하는 것 같아. 시세물. 시세물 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어요. 뭐 집이 몇 평 서고 뭐 내가 차가 얼마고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 방송하면서 내가 여태까지 한마디도 한 적이 없거든요. 그런 얘기는. 근데 댓글을 그렇게 달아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이 방송을 꼭 보셨으면 좋겠네. 증권맨 10년 차랍니다. 자기가. 이 방송을 꼭 보세요. 집은 49평입니다. 차는 1억 넘는 거 타고 다니고 있어요. 주식해서. 그러니까 그걸 좀 알고 계세요. 그래서 내가 집을 공개를 하려다가 내가 말았다니까. 열받아갖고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영상 찍은 거 보면 우리 집이 잠깐 나온 게 있어요. 방이. 내가 이렇게 서재에서 잠깐 찍은 게 있는데 그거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비아냥거린 분도 있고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고 그래요. 신경은 안 쓰려고 하는데 그분이 좀 요 방송을 좀 봤으면 좋겠네. 자, 지금까지 오늘 슈펙스 비앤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좀 많이 했네요. 쓸데없는 얘기 많이 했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아무튼 요거 잘 한번 관종에 넣고 한번 잘 지켜보세요. 자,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.